마지막 질문.
진짜 모르겠다 이거.
너무 궁금하면 본방을
예.
본방을 챙겨봐야 되는 거예요.
보면 돼요. 네.
아, 지금 아예 그 아예 안 알려주고 본방 때 우와.
네, 맞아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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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지금 알았어.
아니,
너도 나랑 비슷하구나.
끝나고 알려주는 줄 알았는데 본방 때 확인한 거예요.
아, 그럼요.
키노 앨범이라고. 이건 진짜 new culture technology예요, 진짜. 이게 바로 핸드폰에 꽂아서 재생이 가능해요. 이게 바로 핸드폰에 꽂아서 재생이 가능해요.
와, 이거 너무 신기하다.
우와, 진짜?
천러 몰랐어요?
그래서 뭐 몰랐어요.
많이 졸리신 것 같아요, 천러님 지금. 아니요. 아, 이거를 그러면은 여기다가 끼우면은 여기 지금 씨디에 있는 모든 콘텐츠들이 다
그쵸, 바로 나와요.
우와.
아닌 척하라고.
에이알 포토카드가 있다고.
에이알 포토카드가 이렇게 저희가 찍은 동영상이 계속 이렇게 루, 루프처럼 루프되는 거 있거든요.
티켓을 핸드폰으로 찍으면 여기서 에이알로 우리 멤버분들이 춤을 추고 있는 거야.
우와.